야, 저 먹자.
어, 브로맨 죽인다고?
이미 죽어, 저거.
브, 브로맨님 언제 들어온 건데?
안 들어와? 부메가.
쟤도 죽여. 내가 봤을 때 쟤도 나랑 똑같은 걸로 생겼어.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살아 들어왔어, 제발 형님들.
죽여. <laughs> 야, 살려!
끝났어.
야, 뭐, 들어왔다잖아!
아니, 이미 피가.
쐈어?
어, 죽였는데?
또, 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이거, <laughs> 이거 죽이면 어떻게 살릴 수 있는데? 어떻게, 엠포
원래,
제정신 아니야.
쓸까?
이래, 이런
누가 죽였어, 누가 죽였어?
야, 이제, 이제.
전쟁에서는
야, 이거 어떻게,
예.
판단이 빨라야 돼.
엠포, 엠포 쓸까, 스카 쓸까?
어딨어? 인, 인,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야, 엠포 쓸, 에, 엠포?
intentional, intentional team kill로 신고할 거야.
뭔 소리야.
<laughs>
원래 전쟁에서는 판단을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확인. 야, 이거, 아, 엠포가 더 좋나? 스카보다?
다섯 번 신고했어.
어, 엠포, 엠포.
정진아 먹어라.
엠포가 더 좋아? 일!
끝났다, 끝났다.
한 명 더 컷, 한 명 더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지렸다.
야, 야, 다, 진짜 다 양념 쳤다, 어그로랑.
다 잡았다. 에이가.
진짜로.
뭐야, 그냥 싹 다 헤드샷인데.
야, 뭔 소리야. 내가 진짜 어그로랑 다 맞췄는데.
와, 지렸다리. 그냥 싹 다 헤드샷 탕탕탕.
뭐야, 부메기는 저기 들어가 있었어?
쟤,
어. 나, 어, 죽였어.
부메기 들어갔는데 죽은 거야, 그럼?
살릴 수 있다니까. 짬이면. 야,
오.
어?
야, 캐리.
아니, 말이 없었잖아.
아니, 마이크 잠깐 꺼놨으니까.
<laughs> 아, 마이크를 왜 꺼.
네. <laughs> 근데, 내가 봐- 봤을 땐, 그때 말했는데 바로 죽였어.
그럼 말했는데, 내가 살려주세요 형님까지 했는데도 죽였어.
아, 그니까, 내가,
쉿! 입 다물어.
솔직하게 말해줄게. 그, 기절 상태에서 살 수 있었는데, 그 기절 상태에서 살 수 있다는 걸 생각을 못했어.
그냥, 그냥, 이 비트 팡내네, 진짜로.
빨리 내대.